어우. <clears throat> 자, 돌아와서 도풀입니다. 자, 오늘 할게 아오오니. 자, 블루베리 온천의 괴이라는 거 하고 있는데, 지금 일단은, 호텔 내부에 일단은, 들어오고, 이제 구간을 통해서 이제 들어오겠습니다. 근데 어떤 것들이 좀 없는 상태에서 진행을 하는 것 같으니까 좀 뭐랄까, 조금, 이게 맞기나 해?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더라고요. 뭐, 그러다 보니까, 이거, 친구들도 구해야 하는 건 알겠는데, 어디서부터 해야 될지 또, 막막한 상황인데, 어쨌든 그래가지고 구간으로 들어왔는데, 이제 아이와 함께 왔어요. 아이와 함께 일단 들어오겠다. 그 중간에 그만 아이가 갇히고 말았어요. 뭐, 새로 문을 열려고 하니까, 그만, 거기 갇히고 말았는데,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예, 아이를 구하기 위해 히로시가 지금, 발 벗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데, 어이씨구야. 인간 얼굴로 된, 그것도, 예, 개, 반은 개, 얼굴은 아오니, 인면견 오니가 지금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가지고 지금 메탈기어 짓을 해야 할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떠한 일이 흘러갈지 진행부터 하죠. 자, 그래서 빠른 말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시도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검색하고 슈퍼 시도 추천까지 계속해 말 부탁드립니다. 어쨌든 여기서부터 진행해야죠. 예. 여기 암호가 있어야 돼. 암호가 있을 만한 곳이 있나? 일단, 잠깐만요. 여기서 작동하지 않는다. 응? 이런 거 아니고, 여기 잠겼고, 여기 구멍으로 내려가는 데 있긴 하죠, 그러고 보니까, 여기서 힌트가 될 만한 것이 없다는 게 좀 그렇네, 그치? 암호도 있어야겠고, 잠깐만, 혹시 그, 샷 찍어놓은 것 중에 내가, 그거 아닐까? 그, 3층에 있는 그거 있잖아요, 예, 그거. 그거니까 한번, 그거 이제 한번 살펴보자, 아니야? 오케이. 뭐, 그렇다 치고, 갑자기 막막해지네요. 예. 아, 쉣. 일단 하나 돌려.
오휴, 중단해. 오케이. 예. 어쨌든, 일단은, 가만히 있어봐. 설마, 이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 여기에서도 꼽글? 지난번에도 이거 뭔가 힌트가 될 것 같다라고 얘기했었잖아요. 예. 이게 그거 아닐까? 일단은, 3, 1, 1, 4라고. 일단 이거 저기 찍어볼게요. 예. 일단은, 3, 1, 1, 4. 한번 맞춰보자고. 쟤 아무래도, 냄새 잘 맡나봐. 개다 보니까, 그죠? 어쨌든 지금은요, 예. 메탈기어 짓 하는 게 더 현명하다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지금. 어쨌든 여기 왔고요, 사실. 일단은, 아니야? 그러면은 바꿔서. 아니다. 혹시 이거 아니야? 우로 3, 좌로 3, 우로, 아니야, 잠깐만. 일단은 우로 3, 좌로 3, 그리고 우로 4, 좌로 1. 이거 아니야? 어? 아, 아니에요. <laughs> 갑자기 화이트데이가 생각나서 그래요. 그거 생각나, 이거. 그럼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야지, 이거? 아, 머리 아픈데, 이거. 여기서 작동하지 않는다고 하고. 일단 좀 둘러보고 가자. 이렇게, 아씨! 미치겠네, 이거. 오케이, 그래, 따돌렸고요. 오, 개까지 움직이죠? 예. 저거 먹어놨다. 먹어놨죠? <laughs> 먹어놨어요. 예. 야, 근데 이렇게까지 내가 한 거 보면은, 대단하긴 대단해, 그치? 일단은 다른 데 한번 살펴봅시다, 지금. 힌트가 될 말고, 여기 아예 막혔죠, 지금.
여기도 뭐, 별로 힌트가 될 만한 것도 없고요. 예. 여기 버튼 누르다가 그거 된 거고, 그럼 잠겨있고, 아씨! 아, 미치겠네, 이거. 일단, 아, 근데 이거 너무 늦었다. 아, 으이! 야, 저기가 좀 빨리 되는구나, 소나무가. 그거를, 잊어버렸네요, 왜. 야, 걔가 이렇게 문 열어보니까. 오케이, 알았어요. 그래도 최대한 아. 근데 진짜 저 걔한테 들키면 안 될 것 같아, 진짜, 그치? 웬만하면, 저기 파랗게 되어 있는 거, 아, 잠깐만. 설마 이거를, 이게 그 설마 그 암호 아닌가? 일단 그런 거 같죠, 지금 상황이가. 근데 정작, 정확한 답이 없으니까 좀 그게 문제인 것 같지. 아무래도 이게, 답인 것 같은데. 잠깐만. 설마 이쪽에서 봐야 이쪽에서 봐야 하나? 아! 이게 정답이었구나. 그러니까, 2816이네요. 야. 오케이, 알았어요. 그러면은, 확인했겠다. 2816. 시작해주네. 여기서 이쪽 와서, 이게 정답이었구나. 2, 8, 1. 보관실 열쇠? 보관실 열쇠라. 보관실이면 어느 위치인데? <laughs> 그것도 모르겠다는 거지, 지금. 이쪽 잠겼다고 했죠, 제가. 아, 진짜. 아하이, 미치겠네, 이거. 일단은 어쩔 수 없이 한 바퀴 돌아야겠어요. 걔가 지금 빨라요, 눈치가. 눈치가 빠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일단은 많이 돌으시네. 이쪽으로 와.
이 개랑 함께 있는 거 나왔을 때는 일단은 한 바퀴 뺑 돌아갈게. 이거 정상인 것 같다, 그치? 야. 어쨌든, 여기구나, 여기 뭐가 있을까? 두 개 있네요. 시트 있고, 좀 반짝이 것도 있습니다. 예. 시트? 뭐야? 매우 더러운 시트다, 시트를 따서 인다고? 아! 그 구멍! 아하. 로프에서 내려갈 수 있는 곳이 있다라고 얘기했었죠? 그러고 보니까, 그쪽으로 가야겠네요. 이때 조심. 문이 잠겨있고. 어느 쪽에 있다? 아, 미쳤지? 밑에, 맞다, 와, 이럴 때 진짜 메탈기어지 제대로 해주는 애가, 그치? 여기였을 거예요, 그치? 그리고 여기서, 시트로프를 이렇게 해주면 되죠. 그리고 내려가면 되고. 여기가 근데 1층 같죠? 지금 보니까. 뭐, 노래방? 노래방이라. 여기도 욕탕세죠. 목가게에 배치해줘 무언가 좀 이상하다고? 아, 설마. 요걸 맞아 한다, 이건가, 설마, 이거? 일단 보자고요. 예. 좀 뭐지? 남탕 열쇠? 일단 세이브, 어? 왔어요. 어디쯤이야? 오래된 남탕 앞이야. 온천 들어오시다 더러워졌고. 아, 그래, 더러워졌지. 어째 남탕 열쇠 눌러서 오긴 했는데, 240회, 자, 돌려놔! 너를 만나기 전에 내 모습으로! 죽어라!
갔나? 갔나? 갔겠죠. 이때, 카운트해보자. 올박. 3, 2, 1, go! 휴, 좋은 줄 아네, 씨. 어제 내려가서 어제 세이브할게요. 한 번 더. 이럴 때 덮어쓰기 신고를 보여줘야 돼요. 어쨌든 지금 잠깐 이쪽 다시 한번 가볼게요. 예. 뭔가, 특별한 게 더 있는지 보야겠어요. 예. 그런 거 특별한 거 없구나. 그리고, 요즘에는, 없네. 이제 여탕 들어갈까요? 아, 안 되는구나. 지금, 안 돼. 여기 바리케이트 쳤네요. 어째 203호실 가려면 일단 위로 올라가야 돼, 그치? 일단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겠네, 그치? 203호실이면, 쉣. 요쯤인가, 설마? 안 열려있던 데가 분명히 있었던 것 같은데? 이쯤이었나? 아, 이거 204호였구나. 어? 미카다! 히로시! 무사했구나. 나 타코랑 떠나버렸어. 여기 괴물도 있고 온천 같은 건 어디도 없잖아. 그러고 나 아이라는 애도 만났어. 미카 너를 찾고 있던 건데. 아이? 걔 누구야? 나 그래 모르는데? 어? 모른다고? 잠깐만, 아이편 같은 경우는 미카를 분명히 찾고 있었다고 했었잖아요. 예. 후속, 전작 같은 경우에요. 근데 여기서는 모른다? 뭐지? 이거 이어져 있는 거 아니었나? 의심스러운데? 일단 이렇게 계속 돌려. 그리가. 너 근데 그보다 타코 못 봤어? 그래, 뭐야. 타코, 대체 어디 다닌 거야? 또 못 잡아! 이제가, 싫어! 야, 여기, 저 진짜 간다고! 하면서, 그냥 가버리세요? 그래, 못 들었어, 왜? 별채 계단? 거기다가, 인면견 있는 그, 오니가 있는데? 그나와? 열쇠 찾았어?
미카 찾았어. 미카, 무사했구나, 다행이야. 근데, 미카 널 모르는 것 같은데? 그럴 리 없잖아. 아마 폐기 상태였을 거야. 맞지, 그렇지? 하면서 이렇게 마무리하네요. 자, 일단은, 잠깐 좀 정리를 좀 하고 올라왔어요. 지금, 분명히, 아이 같은 게 미카를 알고 있는데, 미카 본인은 전혀 지금 모르고 있어요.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걸까요? 어쨌든 지금 이제 별채 계단 열쇠까지는 얻은 상황인데, 어느 쪽인지를 모른다는 거죠. 예. 별채 계단이 어느 쪽일까? 이게 문제라는 거야, 그치? 이쪽에 잠깐 세이브하는 거죠. 이쯤인가, 설마? 여기 아닌 것 같고요. 예. 여긴가, 설마? 여기는 안 열리는구나. 아, 여기가 별채 계단이구나. 근데 지금 위는 막혔네요. 예. 내려가봅시다. 아, 쉣. 느낌 더 안 좋은데. 자, 뭐야. 말도 안 돼. 미카 기억 못할 리가 없는데? 그래, 기억 못할 리 없겠지요. 근데 뭐지? 뭐, 이게? 족자 뒤에 3? 3, 족자 뒤에 3, 5, 뭐, 1. 족자 쉐그래서 두 글자만 있었던 것만 알 수 있다고? 뭐라고 쓰는지 알아야 돼요. 일단 지금 보니까, 1, 3, 5라고 했죠? 아, 이게 그거구나, 잠깐만, 그러면은, 확실히 기억하기 위해서 이제 퍼즐을 풉시다. 퍼즐, 퍼즐, 일단은, 공책 이용해야겠어요. 예. 아까 백조 같은 경우에는, 백조죠? 예. 백조 같은 경우에는 1이라 적혀 있었고, 토끼는 몰라요. 예, 토끼는, 토끼 물표인데, 지금 두 글자라고만 되어 있어요. 그지? 여기, 토끼, 두 글자가 있었던 것만 확인할 수 있었다고, 그리고, 호랑이가 3, 그리고, 부엉이가요? 예. 부엉이는 5라고 적혀있죠?
죄송합니다. 예. 어쨌든 135까지는 나와 있는데, 문제는 여기서부터네. 일단 토끼 빼고 봅시다. 예. 1, 그리고, 아, 이제 처음부터 다시. 처음부터 다시, 일단 호랑이가 3이죠. 예. 3. 그리고 백조가 1이었고, 부엉이가 5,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혹시 8 아닌가요? 하나, 둘, 3, 4, 5, 6, 7, 8, 9, 10. 안 되네. 두 글자. 혹시 그 꽃하고 뭐 관련이 있는 거 아니야? 1, 3 뭐 이런 거. 아, 그렇게까지 아니겠죠, 예. 자, 뭐야. 다시 소리가 뭐가 났어요? 예. 뭔가 찾았어? 자. 불에 탄 족자를 발견했어. 불에 타 없어진 물건도 있지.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다른 걸로 배워야겠는데? 다른 걸로 배워야 한다고? 어떻게 배우라는 거야, 이게? 잠깐만, 그럼, 혹시, 이거 아닌가? 일단은, 백쪽 돼가지고, 1, 셋, 그리고 부엉이가 5, 열, 다섯, 그리고, 7 아닌가, 이거? 안 되네. 다섯, 백조 하나예요. 아, 혹시 계속 눌러봅시다. 일단 두 글자 하고. 이때 60까지 갔어요. 80, 90, 그래도 안 되네. 뭔가 힌트가 될 만한 게 없는 건가?
A lot of boring math later.
일단 제가 대충 봤거든요, 지금. 대충 봐가지고 모르겠는데, 아, 이쪽 아니다, 쉣. 대충 봤는데, 이게 설마 순서인가? 라는 생각을 해보네. 설마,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도 이게 맞나? 맞았네요? 지금 대충 봤거든요? 지금 어떻게 눌렀냐면은, 백조 1번, 지금 보니까, 1, 이 호랑이인데 사나, 토끼 사나, 그래서 호랑이 사나, 그래서 이렇게 해서 했거든요? 이게 정답이지. 왜 이게 정답이지, 이게? 두 자리라고 했다, 분명히, 그죠? 조금 설득한 얼굴이 일단 없겠는데, 지금 얼탱이 없는 게 분명 저는요, 무슨 생각했냐면요, 여기 있었던 그 숫자가, 그 버튼 누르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예. 근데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이게, 그 순서였었던 것 같아요. 이게, 1, 2, 3 해놓고, 4, 5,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게, 생각해볼까? 여기서 이제 1번 눌러주고, 그러고 나서 여기서 2번, 3번, 4, 5, 이런 식이었던 것 같아요. 아, 이게, <laughs> 두 자리였을 때 저는 무슨 생각인지 분명 버튼을 누르는 숫자, 이거, 횟수겠지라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요거는, 아, 이제서야 아니, 야, 이게 그거라는 거네. 어쨌든, 여기서 이렇게 얻고 가네요. 예. 두 자리라고 해서 분명히 저는 버튼 여러 번, 눌러서 가는 거라고 제가 생각했었는데, 와. 그렇게 알았어요. 예. 뭐, 그렇다 치고요. 예. 여기서 이제, 목각인형 이용하면 되나? 고객 신용 교체, 아하. 작은 목각인형 이렇게 해서 거는구나, 왠지 얼굴이 편안해진다, 라고 나와있네요. 일단 세이브해놓고, 1번에, 보자고.
뭐, 현재까지의 진행상황 저장하시겠습니까? 앞으로의 행동에 따라 이야기의 결말이 크게 보여. 뭐야, 그럼, 아이, 놔두고 간단 말이야, 그래? 이래가지고? 헐! 자, 일단은 잠깐 좀 생각해봅시다. 지금, 그동안 행동들을 보면요. 우선적으로 일단은, 우선적으로 지금, 거기 호텔에 있었던 것들을 잠깐 좀 살펴보면은, 첫 번째로는 일단은, 그 호텔 그 신관 쪽, 본관 쪽이야. 본관 쪽에서 보면은, 뭐 별로 얻은 거 없이, 그 그림 있잖아요. 그림 그 싹 지우는 거 그것만 하고 말았었죠. 그리고, 그거 외에는 별거 상관없이, 목각이 하나 잡은 거 외에는 없었어요. 그리고 아이는 거기서 계속해서 지금, 갇혀있는 상황이거든요? 일단은, 1번에 저장해놓고요. 예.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드러나네요. 불 켜줘. 어? 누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자, 이렇게, 이럴 때요. 아무래도, 이걸 줘야겠다, 그죠? 작은 목각이요. 자. 뭐야. 이사 목각이.